봤습니다. 사실 요즘 와이드 팬티며, 아니, 보이프렌드 핏이며, 아니요, 진짜 무슨 왜 H라인으로 깨끗하게 떨어지네. 그럼 왜 원피스 아래도 신발 이렇게 연예인들 사진 많이 보시잖아요. 보통 요런 스타일 깨끗하게 많이 드신고 나오죠. 저희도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제안을 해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제가 입고 있는 반바지 반바지 차림에도 괜찮았었고 그다음에 지금 블랙 230 사이즈를 제가 지금 신고 있는 거거든요. 움직일 때마다 발이 이제 반짝반짝 반짝하니까 일단 발이 이제 뭐 깨끗해 보이는 피부 톤이 어? 어? 여름철에 발이 깨끗해 보이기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또한 가지가 이 전체적인 쿠션이었거든요. 그리고 어! 어! 전체 이 충격이 발 뒤꿈치부터 시작을 해서 이발 바닥까지 전부 다 너무 고르게 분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숙지, 이 앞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뒤에만 이렇게 뒤에만 이걸, 보여드리, 이걸 보여드리잖아요 네, 뒤에만 근데 이거는 앞까지도 굉장히 발이 앞쪽에 무군살이 많이 박혀 있는데 이 발바닥 뒤까지도 완전히 폭삭폭삭 뒤꿈치 폭삭 앞쪽 폭삭 무슨+ 무슨 뭐 침대 위에 라텍스 같은 침대 위에 올라갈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얘가 이 앞이 짱짱하게 잡아주는데. 힘이 굉장히 좋아요. 널찍하게 잡아서 되게 붙이다가 벗겨지거나 헐겁고.